고성 방가방가님. 야, 지금 거진해변에서 지금, 와, 지금 훌치기 낚시로 숭어를 또 낚으셨습니다. 야, 와, 거의 뭐 여기 거진에서는 훌치기의 1인자시네요. 와, 야, 멋지십니다. 야, 야, 이 성난파도 속에서 대숭어, 와, 야, 대숭어 낚으셨, 대숭어. 야, 엄청납니다. 야, <laughs> 와, 대단하십니다. 와, 이제 숭어가 또 이제 갈매기가 돼서 또 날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하늘을 나는 숭어. 하늘을 날아가는 숭어. 하나, 둘, 셋. 오이! 하늘을 나는 숭어. <laughs> 야, 어우, 대숭어입니다, 대숭어. 랜딩 모델은 또 박경근 투방사. <laughs> 오케이. 포즈 한번 다시 한번 쉴까? 사진 한번. 이야. 하나, 둘, 뭐, 하나, 둘, 셋까지. 하나, 둘, 셋. 멋져. 어우. 야. 지금 대숭어 몇 마리야, 지금, 우리? 대숭어 지금 네 마리, 대숭어 네 마리.
네 마리, 네 마리.
어우. 야, 멋져, 멋져. 야, 거진해변 자산천이었습니다. 야.